2020년 8월 30일 주일날 예배 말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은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이 되었나이다. 각 처소와 있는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대한민국 이 나라 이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 마음에 평안과 희망으로 예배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시대를 이겨갈 수 있는 말씀과 은혜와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좋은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는 말씀이 설교 제목입니다. 참으신 이는 곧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인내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방법 중에 방법은 인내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참는 것은 견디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은 예수님을 배우라, 예수님을 닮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참으심, 예수님의 인내를 생각하라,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선생은 야고보서 5장에서 인내의 중요성을 거듭거듭 강조하셨습니다. 인내의 모델로 농부, 선지자, 욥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믿음은 인내의 시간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기다림의 시간인 것입니다. 농부를 보라는 것은 그들이 농사하는 일을 보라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면 여러분 당장 싹이 납니까? 열매가 금방 열립니까? 기다려야 하지 않습니까? 자연의 이치나 농사 짓는 일도 다 기다림의 연속이요, 인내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해야 되느냐? 왜 그렇습니까? 자연 만물의 이치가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사실은 기다림의 시간인 것입니다. 인내의 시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길이 참아 기다려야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이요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선지자들도 하나님 말씀을 예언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는 고난의 시간이 있고 오래 참음의 믿음의 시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니라. 성경에서 인간으로서 가장 고난의 시간을 길게 지내며 어렵게 참았던 사람이 욥입니다. 욥은 참고 또 참음으로 인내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야고보서는 신앙생활이란 인내의 연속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의 결론은 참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매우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이 코로나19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온 세상 우리의 이웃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형편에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성품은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12장은 믿음장인 11장과 연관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기까지 남다른 믿음을 가지고 인내로서 믿음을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선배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어느 때에도 인내했다는 것입니다. 어느 경우에도 인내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인내는 믿음이고 믿음은 바로 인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내가 소망입니다. 인내가 사랑입니다. 마틴 루터는 어느 날 말하기를, 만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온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권능을 주신다면 나는 아마 두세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이런 악한 세상을 때려 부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냥 참으십니다. 왜 그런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이 인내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인내의 본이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인내는 어떤 인내요 참으심이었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의 인내는 달리면서 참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인내로서 우리 앞에 경주를 하며, 이 경주는 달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달리면서 인내하라, 인내하면서 달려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꼭꼭 참으신 분이 아닙니다. 달리면서 인내하셨습니다. 걸어가면서도 인내한 것이 아닙니다. 숨가쁘게 달리면서 어려운 참으심의 인내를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냥 참을만 하고 고요한 인내가 아닙니다.
달리면서 인내한다는 그 뜻은 참을 수 없는데도 참으면서 견디면서 참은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치 마스크를 쓰고 어느 때는 뛰면서 일하면서 참아야 하는 우리의 형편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멸시를 참으셨지요. 죽음의 때가 밀려오는데도 몸을 숨기지 않으시고 달려가며 참으신 것입니다. 손해인 것을 알면서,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참으신 인내의 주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힘들게 달려가면서 주님처럼 참고 삽시다. 둘째로 예수님은 기뻐하며 인내하셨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죠. 인내의 아름다움은 기뻐하며 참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면 온 인류를 살릴 수 있다는 기쁨의 믿음과 소망으로 인내하셨습니다. 성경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하십니다. 어떤 경우라도 한번 참아보세요. 세상에서는 인내하는 사람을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인내하는 사람을 누구도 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참아야 하는 과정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떤 어려움도 기쁘게 여기며 참으라는 것입니다. 기쁘게 기쁘게 참으세요. 셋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하는 것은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지요. 성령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천국은요, 12 진주문으로 되어 있지요. 이 천국이 12 진주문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 그 영적인 의미는 바로 우리가 진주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그 천국문을 열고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진주는 어떻게 생깁니까? 연한 조개나 굴 속에 유리 조각이나 모래 같은 그 이물질이 조개 몸속에 들어오면 그 안에서 부드러운 살을 칼가서 찢어서 생채기를 냅니다. 이때 조개는 몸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동원해서 호르몬을 만들고 그것으로 이 이물질을 감쌉니다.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러나 그걸 감싸는 그 동시에 진주조개가 됩니다. 진주굴이 됩니다. 이 이물질이 자신의 몸에서 해를 입히지 못하도록 사랑과 용서의 아픔의 에너지로 감싸 나갈 때 진주가 탄생되고 진주가 자라게 됩니다. 아픔을 참고 참아 진주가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주의 아픔의 인내가 있는 성도가 천국의 진주문을 통과하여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진주문을 통과할 때면 인내 예수님을 닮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를 살아가며 참으신 이인 우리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지혜로 여는 아침에 보면 포기하지 말아야 할 때의 글이 나옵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할 때. 때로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그대가 걷고 있는 길이 내내 언덕길일 때, 자금은 얼마 없고 빚은 많아질 때, 웃고 싶어도 한숨 지어야 할 때, 걱정이 그대를 누를 때, 내려 누를 때, 쉬어야 한다면, 쉬어야 한다면 쉴 것이나 포기하지는 말지니, 우리 모두가 알게 되듯이 인생이란 굴곡이 있는 이상한 것이며 많은 실패가 방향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고 견디면 이길 수 있으리 속도가 느리더라도 포기하지 말지니 또 한 번의 바람이 불어 성공할 수 있으리. 성공에게 거절당한 실패, 그러나 성공이 아주 멀리 보일 때도 사실은 가까운지 모르니 가까울지 모르니 그대가 포기하지 말아야 할 때는 가장 힘들 때이니라 라는 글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참으신 주님을 생각하며 이 시대를 참고 삽시다. 참고 삽시다. 인내하며 삽시다. 견디며 삽시다. 버티며 삽시다. 주님이 반드시 도와주시고 이 시대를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승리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때론 조급할 때가 있습니다. 성급할 때가 있습니다. 빨리빨리를 외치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인내의 시간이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의 시간인 줄로 믿사오니 기다리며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게 도와 주옵시고 인내로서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 이 시대를 이겨갈 수 있는 승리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세계의 인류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신흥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방법과 그 은혜가 우리가 참고 견디는 예수님의 성품인 걸 알고 닮아가게 하시고 이 시대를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다 축복해 주옵소서. 건강과 능력과 은혜를 띠띠워 주시고 성령의 불담으로 둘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